반갑습니다. 오늘의 운세 현추입니다. 오늘은 4월 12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을유일이죠. 을유일은 이 천간의 기운 을음목과 지지현상의 글자인 유금이 만나서 을유가 됩니다. 목이라는 것은 전진하고 나아가고 희망차고 살아있는 그런 기운이 목이고, 현상에 있는 금이라는 것은 완성의 글자, 결과의 글자, 딱딱한 글자, 압축된 글자, 이런 것이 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을 자라는 나무에 비유를 하고 금을 이 딱딱한 쇠나 돌멩이 이런 데 비유를 하는 거죠. 그 성질이 그런 것이 닮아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 얼음목이라는 것은 굴신, 굽혔다 폈다 하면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 환경에 잘 적응하는 강한 생명력, 인내심, 적응력 이런 것을 가지고 있다. 거기에 비해서 이 유금이라는 것은 좋게 말하면 결과물이 되는 거고 다이아몬드 같이 단단한 원석이 되는 거죠. 다시 단단한 그런 결정체가 되는 것이요. 나쁘게 말하면 목의 입장에서 보면 자라는데 장애를 주는, 시련을 주는 그런 서릿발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을유라는 것은 시련과 서릿발을 이겨내고 그 위에서 내가 전진하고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살아남고 노력하고 하는 그러한 강인한 모습이 을유의 모습이다. 마치 우리가 조개의 눈물이 모여서 진주가 되듯이 이 을유라는 것은 안 좋은 내가 좋아하는 환경이 아니라도 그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결실물을 아름답게 가지는 그런 모습이죠. 자, 오늘 얕은 이 을유일에 또 일요일인데 다소 불편한 상황이 생기더라도 그것을 좋은 아름다운 결과물로 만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며, 쥐띠입니다. 오늘 쥐띠는 부담스럽고 예민해지고 그러면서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내 스스로 누구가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스스로 일으킬 수도 있고, 가족이나 내 하는 일의 관계에서 그런 짜증이 나고 예민해질 수가 있는 날이죠.
이러한 때에 사람마다 상황은 다르겠지만은 모두가 나를 괴롭힌다는 생각이 들 때 역으로 감사하는 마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그런 마음을 낼 때 그래도 조금이라도 해결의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자신이 겪는 어려움을, 힘듦을 다른 사람이 이해한다는 것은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상담을 해보니까 옆에서 볼 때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또 먹고 살만한데 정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사람마다 각각 자기만의 자기가 가지는 어려움들이 누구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같은 이런 을유일에 그런 상처가, 특히 옛날에 받았던 그런 상처가 특히 쥐띠는 이렇게 재발할, 드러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놔두고 그래도 내가 지금 잘 살고 있지 않느냐 하는 감사하는 마음을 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띠입니다. 오늘 소띠는 오늘은 마무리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겠다. 오늘은 을유일이라는 것은 잘 정리를 하면 좋은 날입니다. 새로운 것을 진행하기에는 상당한 장애가 있는 날이죠. 하지만 마무리에는 이 금이라는, 유금이라는 것은 완전하게 마무리하는 날에 속하거든. 특히 오늘 소띠 같은 경우는 이것이 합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은 정리하고 마무리하고 하는 일을 하면 좋겠다. 물론 마무리가 또 잘 돼야 월요일에 새롭게 시작을 잘 하죠. 오늘 일요일이니까 이런 내 가족 간에 또는 우리 집에 일에 있어서 좀 마무리할 일이 있으면 좀 매듭을 짓는 그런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호랑이띠입니다. 오늘 호랑이띠는 내가 쉽게 보고, 우리가 그런 건 낙관이라 하죠. 아마 잘 될 거야. 낙관하고 쉽게 보고 했는데 해보니까 일이 까다로운 거예요. 또 쉽게 보고 하다가 원숭이에도 나무에서 떨어질 일이 있다고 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곤란해질 소지가 있으니까 그거 주의하시고 너무 낙관하지 말라는 거죠. 내가 익숙했던 일도. 그 다음에는 혹시 그런 일이 있더라도 아마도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정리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 하지 않는 것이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토끼띠입니다. 오늘 토끼띠는 내가 추진하는 일에 있어서 강한 장애, 반대가 있을 소지가 큽니다. 그랬을 때 방법은 싸워서 이겨나가는 방법이 있겠고 타협하는 방법이 있겠고 그렇겠죠. 누구나 타협이 더 좋은 줄 알지만은 현실에서는 간단한 문제가 아니죠. 여하튼 오늘은 좀 삐걱거릴 수 있는 날이다. 그래서 오늘 혹시 집에 계시는 분은 문, 대문이나 방문이나 각종 문에 관한 한 약간 삐걱거림이 있는 그런 것을 개선하면 도움이 된다. 우리가 동기감응이라고 합니다. 내 주위에 일어나는, 내 지금 생활하는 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전부 이 전체적인 상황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오늘 이 토끼띠는 문에 관한 한 약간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좀 완비를 하는 것, 정비를 하는 것이 유리하다. 용띠입니다. 오늘 용띠는 천직으로 생각하는 게 좋겠다. 뭐 운명으로 생각한다는 것까지는 좀 가하나? 하필이면 쟤가 왜 내 자식일까? 하필이면 쟤가 왜 내 남편일까? 내 아내일까? 하필이면 내가 왜 이런 일을 하고 있을까? 그런 망상이 들 소지가 있다. 하지만 그럴 만한 분명한 이유가 있겠죠. 없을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꽃이 피면 꽃이 필만 아스팔트에 또는 시멘트 바닥에 꽃이 피도 거기 반드시 꽃이 필 만한 조건이 있기 때문에 피게 되어 있습니다. 모를 뿐이지. 그래서 이유가 있지. 이것은 운명적으로 또는 천직으로 나에게 맞는 거야. 내가 여기에 있을 만하기 때문에 이러한 인연 환경에 있는 거야 하고 수용하는. 그래서 이 을유에 마치 이 절벽 위에 또는 바위, 날카로운 바위 위에 피는 난초와 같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거기서 최선의 꽃을, 아름다운 꽃을 피워보는 그런 천직으로 받아들이는 그러한 자세 오늘 한번 가져보는 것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여하튼 이 자리가 내 자리다. 너무 자리 <laughs> 탐내지 말고 이 자리가 내 자리 맞다. 이 자리를 좀 더 어떻게 내가 아버지의 자리든 엄마의 자리든 자식의 자리든 선생의 자리든 어떻게 좀 더 아름답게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고민해보는 그런 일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뱀띠입니다. 오늘 뱀띠는 이동하는 데 있어서 조금 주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한 지가 좀 오래돼 가지고 좀 피곤하죠. 그래서 막 언제까지 이래야 되네 하면서 막 사람도 만나고 싶고 안 그렇겠습니까? 오늘 뱀띠는 왠지 이동하고 싶고 사람을 만나고 싶은 그러한 날에 속한단 말이에요. 근데 주의가 필요하다. 혹시 만나시더라도 마스크 잘 하시고 되도록이면 좀 주의를 기울이는 게 좋겠다. 뭐 아시겠지만은 때로는 약간의 거리를 두는 것이, 거리를 두고 볼 때가 더 아름답게 더 잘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뱀띠는 특히 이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쓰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을유일입니다. 잘 지내면 보석을 만드는 하루가 되고, 잘 못 지내면 그야말로 내가 아이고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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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하루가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보석을 만들어 보는 어떤 자리에 있든지 그런 하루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